오늘 우리가 갈라디아서 6장 14절의 말씀을 함께 읽었는데요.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나의 자랑 십자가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난 시간 나누었던 말씀 기억하십니까? 먼 옛날처럼 느껴지죠. 한 주 전의 말씀인데 우리가 지난 시간에 나누었던 말씀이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마지막으로 외치셨던 가상칠언 중에 하나인 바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이 말씀에 대한 부분들을 함께 나누었어요. 이 말씀, 이 외치신 예수님의 말씀의 뜻이 무엇입니까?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것은 십자가상에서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외치셨던 절규이고 고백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이 예수님의 절규와 고백을 통해서 십자가 안에 담겨져 있는 두 가지 중요한 의미를 함께 살펴보았어요. 그것은 바로 무엇이냐? 주님의 십자가는 바로 주님의 죄가 아닌 바로 우리의 죄 때문에 지으신 거라는 것. 그리고 그 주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는 오직 누구를 붙들며 살아가야 되느냐? 하나님을 붙들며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마지막 그 죽음의 순간 속에서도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 나의 아버지라고 외치고 마지막까지 하나님을 붙들며 그 십자가의 사명을 감당하신 것처럼 결국 우리의 인생의 삶 속에 붙들어야 될 분은 오직 하나님뿐이라는 사실을 이 십자가의 내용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결국 이 두 가지는 우리의 삶 속에 무엇을 가르쳐 주느냐? 십자가는 우리를 향한 주님의 사랑인 것이고, 십자가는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붙들고 바라보고 살아가야 될 우리의 소망이라는 사실을 가르쳐 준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게 되면 사도 바울이 뭐라고 고백하느냐? 오늘 우리가 읽었던 갈라디아서 6장 14절의 말씀에 보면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하죠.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무엇할 것이 없다? 자랑할 것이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그렇게 자랑할 것이 없는 사람입니까? 우리가 이미 알고 있지만 그는 사실상 굉장히 세상적으로 그리고 한 사람의 인간으로서 외적으로도 자랑할 것이 너무 많은 사람이 사도 바울이었어요. 그의 학력이나 그의 신분, 그리고 그가 배웠던 지식이나 그의 모든 직업까지 하게 되면 사실 사도 바울은 당대의 최고였습니다. 모든 것이 자신의 삶의 자랑거리로 가득 차했던 사람이 사도 바울이었죠. 그런데 사도 바울은 그 모든 세상의 자랑들을 배설물과 같이 버리고 오직 내 인생의 자랑은 무엇뿐이다? 십자가뿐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왜 사도 바울은 십자가만을 자랑한 것일까요? 도대체 십자가가 무엇이기에 사도 바울의 인생의 삶 속에 세상의 자랑을 다 버리게 하고 평생 그 십자가를 자랑하며 증거하는 인생의 삶을 살게 되었을까요? 우리가 여기에 대해서 질문의 답을 찾기 위해서는 우리가 한 가지 던져야 될 질문이 있어요. 그 질문은 바로 무엇이냐? 내가 누구인가를 알아야 한다는 것이. 여러분, 내 자신이 누구입니까? 소크라테스가 그렇게 얘기했죠. 내 자신을 알라. 그런데 여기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묻는 것은 그냥 여러분들이 누구인지를 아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누구인지를 알아야 된다는 것은 우리 인간이 본래 어떠한 존재인지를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떠한 존재입니까? 성경은 여기에 대해서 아주 명확하고 아주 정확하게 설명하고 있어요. 그것은 바로 무엇이냐? 우리 모두는 이 땅의 죄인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로마서 3장 23절의 말씀에 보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였다. 성경은요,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 앞에 죄인임을 전제하고 있다는 것이, 이것은 우리 모습의 본연의 모습이라는 것이. 그래서 우리 모두는 이 땅에서 태어나 하나의 죄를 짓지 않았지라도 우리 자신이 이미 죄를 안고 태어난 죄인이라는 사실을 인식해야 된다는 것이죠. 아무리 착한 사람도 성인과 같이 거룩한 삶을 살아간 사람이라 할지라도 사회적으로 높은 지위에 있고 세상의 힘과 권력을 누리는 자 할지라도, 그리고 남자든 여자든 어린 자나 그리고 나이 든 자나 성경은 우리 모두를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느냐? 죄인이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는 이것을 분명하게 기억해야 되는 것이. 그런데 그 죄인에게 주어지는 길은 오직 한 가지입니다. 그 죄를 안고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살아가는 자들의 결과는 하나라는 것이죠. 그것은 바로 무엇입니까? 죽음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로마서 6장 23절의 말씀에 보면 죄의 삯은 무엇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사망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결국 죄로 인한 죄를 안고 이 땅에 태어나고 죄와 함께 살아가는 모든 인간들은 사망, 죽음에 이를 수밖에 없다. 죄의 결과는 우리로 하여금 어디에 이르게 하느냐? 죽음에 이르게 한다는 것이에요. 그러면 이 죽음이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우리가 죽음이라고 하면 가장 먼저 생각하고 떠오르는 것이 이 세상의 삶을 마치는 것, 그것을 죽음이라고 생각하지만 성경에서는 이 죽음을 그렇게 단순하게 설명하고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 죄의 결과로 인해 나타나는 죽음은 크게 몇 가지 죽음으로 나타나게 되느냐? 세 가지 죽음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 세 가지 죽음이 무엇이냐? 첫 번째로는 영적인 죽음을 의미하고 있어요. 이 영적인 죽음은 무엇이냐? 하나님과의 단절된 모습, 분리된 모습을 의미하는 것이, 성경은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과 무관하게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을 무엇이라고 표현하고 있느냐? 죽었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래서 에베소서 2장 1절의 말씀에 보면 예수를 믿기 전에 우리의 모습들을 뭐라고 얘기하느냐? 우리는 허물과 죄로 죽은 자다라고 얘기하게 됩니다. 여기서 이 죽음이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냐? 육체적인 죽음이 아니라 영적인 죽음, 하나님과의 분리, 하나님과의 분리를 의미하는 것이, 이것이 말하는 성경에서 말하는 첫 번째 죽음이라는 것이. 두 번째 죽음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무엇이냐? 죄로 인해서 이 땅에 오게 되는 육신의 죽음이라는 것이. 그 육신의 죽음은 결국 무엇에 분리가 되느냐? 바로 몸과 영혼의 분리가 되는 것이. 우리가 지금은 눈에 보이는 것으로만 보면 육신으로만 보이지만 사실 우리는 육신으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육신 안에 무엇이 있게 되느냐? 영혼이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죽음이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냐? 바로 우리의 육신과 영혼이 분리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육체적인 죽음은 단순히 호흡을 끊기고 그것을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무엇과 무엇이 분리되는 것, 몸과 영혼이 분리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죽음을 통해서 우리의 육신은 이 땅에 썩어지게 되고 우리의 영혼은 이제 하나님 앞에 이르게 되는 그러한 결과를 맞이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두 번째 죽음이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죽음이 여기서 끝났으면 참 좋겠지만 죽음은 또 한 가지의 죽음을 설명하고 또 하나의 죽음을 말하고 있는데 그것이 바로 무엇이냐면 영원한 죽음을 의미한다는 것이. 이 영원한 죽음을 성경에서 뭐라고 표현하고 있느냐? 둘째 사망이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죽음이라는 것은 육신의 죽음으로 인해서 모든 것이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은 육신의 죽음 이후에 내세의 삶이 있게 돼요. 그래서 성경은 이러한 부분들, 이 땅에 예수를 믿고 믿음의 삶을 살지 않는 사람들의 죽음 이후에 영원한 죽음이 있음을 분명하게 설명하고 있어요. 이것을 바로 둘째 사망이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계시록의 말씀에 이 부분들이 설명되어 있는데 우리 한번 찾아볼까요? 요한계시록 21장, 요한계시록 21장, 요한계시록 21장입니다. 요한계시록 21장 8절 말씀이에요. 우리 한번 읽어봅니다. 요한계시록 신약 맨 마지막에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21장 8절 말씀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않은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다. 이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보게 되면 우리에게 죽음은 육신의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죽음 이후에 영원한 죽음인 두 번째 사망이 있다는 것을 설명하고 있다는 것이. 그래서 이 땅에서 예수를 믿고 믿음의 삶을 살아가지 않는 자들은 이 육신의 죽음 이후에 영원한 사망, 그 불못에서 이루어지는 영원한 죽음의 사망에 이르게 됨을 성경은 분명히 말하고 있다는 것이. 그런데 이러한 모든 죽음이 무엇으로 이루어지게 되느냐? 죄로부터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 그러면 죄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죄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단순히 사회적인 법률이나 윤리를 어기면 그것이 죄가 되는 것일까요? 그것도 죄가 되죠. 그러나 성경은 이렇게 사회적인 법률이나 윤리를 어기는 것, 이 죄만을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더 근본적인 죄의 부분들을 설명하고 있는데 그 죄를 어떻게 설명하고 있느냐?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하는 것, 그것이 바로 죄라라고 설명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고 살아가는 모든 생각과 행동과 마음이 다 죄가 되는 것이.
그 죄라는 것은 행동에만 국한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생각과 행동과 그리고 우리가 마음으로 행하는 모든 것까지도 다 죄가 되는 것이, 우리의 생각과 행동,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어기고 불순종하게 살아가는 모든 것들이 다 죄가 되는 것이. 그래서 인간은 본래부터 죄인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누가 가르쳐 주지 않아도 본능적으로, 본성적으로 하나님을 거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며 자신의 생각과 욕구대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러나 이렇게 우리의 삶에 이러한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그 말씀을 따라 말씀을 따라 살아가지 않을 때 그 죄의 결과는 앞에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던 세 가지의 죽음으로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 그런데 이러한 모든 죄를 한 번에 해결했던 사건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무엇입니까? 주님의 십자가의 사건이죠. 그래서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 그 십자가상에서 7번의 말씀을 하시는데 그것을 우리는 가상칠언이라고 얘기합니다. 그 가운데 예수님께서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이 바로 무엇이냐면 다 이루었다라는 것이에요. 여기서 다 이루었다는 것은 어떠한 뜻을 갖고 있느냐? 완불되었다, 빚이 갚아졌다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그러면 결국 무엇입니까? 십자가의 죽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은 이 땅의 모든 인류의 죄를 갚은 것이고 그 모든 죄의 모든 대가를 지불한 것이 주님의 십자가라는 것이, 우리의 죄의 모든 문제를 완전히 해결한 것, 그것이 바로 주님의 십자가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이제 이러한 죽음이 아닌 영원한 생명의 삶을 살게 되는 것이. 그래서 찬송가 151장의 찬양의 가사를 보게 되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마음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십자가는 무엇입니까? 우리의 삶 속에 죄로 인하여 우리가 당하는 모든 고통을 사라지게 하고 우리의 삶을 무엇으로 채우는 것?
영원한 기쁨으로 채우는 것이 바로 십자가라는 것이. 사도 바울은 이러한 십자가의 은혜를 알았기에 그의 인생의 삶에 모든 자랑을 버리고 자신의 삶에 오직 자랑할 것은 주님의 십자가뿐임을 고백하고 있다는 것이, 저와 여러분들이 이러한 사도 바울과 같은 인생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주님의 십자가를 생각하고 그 은혜를 기억하며 그 주님의 은혜를 통하여서 늘 우리의 삶 속에 주님의 십자가만을 자랑하고 십자가만을 자랑하는 그 인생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 죄의 부분들을 설명하면서 죄의 삯은 사망이지만 그 사망과 다른 또 다른 길이 있음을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죠. 그것이 바로 무엇이냐? 영생이라는 것이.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로마서 6장 23절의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로마서 6장 23절입니다. 로마서 6장 23절. 로마서 6장 23절입니다. 신약 248페이지에 있습니다. 우리 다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읽어봅니다. 시작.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아멘. 이 말씀을 보면 죄의 삯, 죄의 결과는 사망이지만 또 한 가지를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는데 그것은 바로 무엇이냐? 예수 그리스도 주 안에 있는 영생을 설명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영생을 무엇이라고 표현하고 있느냐? 하나님의 은사라고 설명하고 있어요. 여러분, 은사라는 것은 쉽게 설명하면 무엇이라고 표현할 수 있느냐? 선물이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은사는 우리가 어떠한 행위를 통해서 받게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인 것이. 그런데 영생이 바로 무엇이냐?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의의 삶을 살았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어지는 대가나 결과가 아닌 전적인 누구가 주시는 선물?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 그것이 바로 영생이라는 것이. 그래서 에베소 2장 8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무엇이라? 선물이라 라고 얘기해요. 그러면 여러분, 이 영생이라는 게 무엇일까요? 우리가 영생이라고 하면 막연하게 그래 영원히 사는 거, 그게 바로 영생이지라고 얘기하지만 맞습니다. 그러나 영생의 부분들을 그렇게 단순하게 설명하기 어렵다는 것이죠. 영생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지속되는 안락한 삶, 그것이 영생만이 아니라 이 땅에서 무궁하게 사는 삶, 그것이 영생만이 아니라 영생이라는 것을 성경은 무엇으로 표현하고 있느냐, 어떻게 표현하고 있느냐? 하나님을 아는 것이 바로 영생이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영생이라는 것을 표현하면 영생이라는 것을 하나님을 아는 가운데 그 하나님과 영원히 사는 것, 그것이 바로 영생이라는 것이. 따라해 볼까요? 영생은 하나님을 아는 가운데 하나님과 영원히 사는 것이다. 네, 영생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알고 그 하나님과 영원히 살아가는 인생, 영원히 살아가는 삶, 그것이 바로 영생이라는 것이. 우리 인간은 죄로 인해 하나님과 감히 대면할 수 없고 그 존전에서 그분을 배울 수도 없는 분이었어요. 배울 수 없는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 속에서 주님의 십자가가 우리의 삶 속에 어떠한 결과를 만들어냈느냐? 우리의 삶 속에서 바라볼 수 없었던 주님을 바라보게 되었고, 그리고 주님을 볼 수 없었던 우리가 주님을 보게 되었고, 그리고 주님과 함께 할 수 없었던 우리들이 그 하나님과 영원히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그 길을 열어간 것이 바로 무엇이냐? 십자가라는 것이. 그래서 우리는 늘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되느냐? 늘 십자가를 가까이 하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이. 여러분, 우리의 삶이 왜 하나님과 친밀해지지 못하는 것일까요? 왜 우리가 하나님과 더 친한 삶을 살아가지 못하는 것일까요? 그 이유가 무엇인가 생각해 보면 결국 우리의 삶 속에 무엇을 잃어버렸기 때문이냐? 주님의 십자가를 잃어버렸기 때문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십자가를 부인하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의 가슴 속에 그 십자가를 통해 경험했던 은혜, 그 십자가를 통해 경험했던 사랑, 그리고 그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경험했던 그 감동과 감격이 우리의 삶 속에서 사라지니까 그것이 결국 우리의 삶 속에 어떠한 삶의 모습이 되게 되느냐? 하나님과 멀어지는 삶이 되었다는 것이. 그러면 결국 우리의 삶을 하나님과 친밀한 삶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결국 우리의 삶이 어디로 돌아가야 되느냐? 주님의 십자가로 돌아가야 되는 것이.
여러분, 어느 시골에 사는 자매가 몹시 정말 힘들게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는 것도 너무나 힘들었어요. 그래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늘 믿음으로 그것을 이겨내고자 했지만 그것이 너무 그 자매의 인생의 삶에 벅차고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늘 자매는 자신의 입을 통하여 입술로 주님 너무나 힘듭니다. 너무너무 힘듭니다. 라고 고백할 정도로 힘든 인생의 삶을 살아가고 있었는데 어느 날 그 자매가 꿈을 꾸게 되었는데 자신이 커다란 십자가를 지고 끌고 가는 것이, 그리고 그때 누구를 만나게 되느냐? 예수님을 만나게 돼요. 그러자 그 자매는 자신이 지고 있는 그 십자가가 너무 무겁고 힘드니까 예수님께 뭐라고 얘기했느냐? 예수님, 내가 너무 힘들어요. 내 뒤에 있는 이 십자가를 잘라주세요 라고 외쳤다고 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아무 말도 안 하시고 그 자매의 원대로 그 십자가를 잘랐어요. 그런데 이것이 한 번도 아니고 두 번도 아니고 세 번을 자르게 됩니다. 그리고 세 번을 자르게 되니까 그 거대한 십자가를 통해서 짓눌렸던 힘들이 사라지게 되고 이제는 좀 살 것 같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한결 가벼운 마음으로 그 십자가를 쭉 지고 갔는데 얼마 가지 않아서 그 자매의 눈앞에 무엇이 보이게 되느냐? 인간이 건널 수 없는 요단강이 보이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보니까 다리가 없는 거예요. 요단강을 건너가야 되는데 다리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다른 사람들의 모습을 보니까 그 요단강을 어떻게 건너가고 있느냐? 자신이 진 십자가를 그 강에 대고 그 십자가를 밟고 걸어가는 것이. 그러자 그 자매는 그 현실 앞에 정말 한탄하고 눈물을 흘리게 됩니다. 왜 그랬을까요? 자신이 지고 있는 십자가가 힘들다고 그 십자가를 한 번도 아닌 두 번도 아닌 세 번이나 십자가를 잘라버려서 도저히 자신이 지고 있는 십자가로 무엇을 건널 수 없는 것입니까? 요단강을 건널 수 없는 것이. 그리고 그런 가운데에서 그는 통곡하면서 엉엉 울면서 잠에서 깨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깨어난 이후에 정말 놀랍게 그의 귓전에서 주님이 말씀하신 것 같이 이러한 말씀이 들리는 것이, 누구든지 나를 쫓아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지니라 라고 말씀하시는 음성.
여러분, 혹시 이 자매의 이야기를 들어보며 여러분, 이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진 않습니까? 십자가에 대한 고난 때문에, 그 십자가로 인한 고난 때문에 내가 져야 될 십자가를 내려놓고 그리고 그 십자가 아닌 다른 것들을 내 인생의 삶에 붙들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냐는 것이. 그런데 여러분, 알아야 될 것이 있어요. 우리의 삶에 십자가가 무겁다고 그 십자가를 내려놓으면 그것이 결국 우리의 삶 속에서 무엇을 잃어버리게 되느냐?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이. 결국 우리가 하나님과 친밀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우리의 삶 속에 무엇을 회복해야 되느냐? 우리의 삶 속에 내려놓았던 십자가를 다시 붙들어야 되고 그 십자가를 나의 십자가로 여기며 다시 져야 되고 그 십자가를 통해서 매일매일의 삶이 누구께 나아가는 삶이 되어야 되느냐? 하나님께 나아가야 되는 삶이 되어야 되는 것이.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 십자가를 붙들고 살아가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에요. 그 십자가를 다시 생각하는 것이고 그 십자가를 다시 묵상하는 것이고 그 십자가를 다시 생각하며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하루하루의 삶이 그냥 주어졌기에 살아가는 인생의 삶이 아니라 그 삶의 시작과 삶의 과정을 주님의 십자가로 살아가는 것, 그럴 때 우리의 삶 속에 우리가 바라고 원하는 하나님과의 친밀함은 다시 회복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정말 친밀해지기를 원하십니까? 하루하루의 삶이 정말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그 하나님과 대하는 인생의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의 삶 속에 다시 십자가 앞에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를 붙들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됐어요. 이 새로운 한 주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과 친밀하기 위해서는 여러분의 삶 속에 늘 매일매일의 삶 속에 이 두 가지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로는 나는 지금 무엇을 붙들고 있는가? 그리고 두 번째, 나의 자랑은 무엇인가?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십자가가 아닌 다른 것이 우리의 대답이 된다면 우리의 인생의 삶을 다시 돌이켜서 우리는 십자가를 붙들며 살아가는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새로운 한 주의 삶 속에서 이제 여러분의 삶이 오직 십자가를 생각하고 십자가를 묵상하고 그 십자가를 통해 우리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늘 기억함을 통하여서 매일매일의 삶을 하나님과 더 가까이, 더 가까이 친밀하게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